우! 진진자라와 불닭 팽이버섯! 불닭 소스를 한 바퀴 소라. 자, 십오 분 끓여줄게요. 음, 매운 향기. 다음! 매운 소스. 불닭 추가. 다음은 진진자라. 물부터. 어우, 촉촉해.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진진짜라와 불닭팽이버섯 그리고 가리비 뿔소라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요, 계란 후라이하고 스프링롤 짜조, 그리고 느억맘 소스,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몽에이드부터 따고 할까요? 그러려면 탄산수, 탄산수. 아, 자몽의 향기가 싹 올라오면서 달달하다. 자, 그럼 오늘은 장갑을 한 손에 끼고 진진짜라부터. 일단 오리지널로다가 미쳤어. 파김치를 대신해서 느끼함을 잡아줄 불닭팽이버섯.
와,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자, 여기에는 짜조를 한번 들어서 일단 한 입 먹어보고 능맘 소스, 음. 불닭 가리비 소스. 음! 이거는 여기를 딱 옮겨. 음, 확실히 근데 진진자라가 약간 매운맛을 섞어가지고 약간 매콤한 게 있는 것 같아. 좀 느끼함은 덜해. 자, 이번에는 진진자라의 후라이. 음! 음! 음. 소라. 어? 어우. 쫄깃쫄깃해. 음. 돌돌 말아가지고 바로 그냥 가져가 먹어야지. 음. 이번에는 스리라차. 오! 너무 맛있어. 오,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음. 음. 아. 오야. 음. 음. 요거를 스리라차 찍어 먹어보자. 어떤 맛일까? 약간 초장 맛이 나네? 독특하다. 아, 요건 껍데기고, 요건 다시. 와, 아, 이게 불닭 그 넣고서는 끓여가지고 안에까지 매운 기가 싹 꽉 찼나봐. 엄청 놀랐네. 아. 음. 너무 맛있어. 음. 짜투리 이렇게. 와우. 요 짜투리가 맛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건더기 스프에 그 소고기들이 있다고. <laughs> 자, 올려서. 음. 아, 오늘 이렇게 진진자라하고 불닭팽이버섯 그리고 뿔소라하고 가리비를 먹어봤는데요. 확실하게 식감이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약간 매콤한 게 있으니까 느끼함도 덜하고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것도 맛있어.